한국을 빛낸 위인 박혁거세. 신라를 건국한 임금입니다. 신이한 탄생 설화를 지니고 있으며 신라를 건국한 후 덕으로 다스리며 나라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혁거세의 탄생 설화는 삼국사기 신라본기와 삼국유사기편에 실려 있습니다. 삼국사기 신라본기에서 따르면 혁거세가 탄생하기 전부터 조선 내 유민들이 산곡 사이에 살면서 육촌 후에 육부로 발전을 이루었는데 그중 돌산 고어촌의 촌장이었던 소벌공 이 양산의 나정 옆에서 말이 울고 있는 것을 보고 가까이 가보니 말은 사라지고 큰 알이 하나 있었다. 알에서는 갓난아이가 나왔는데 그가 바로 혁거세이라는 내용입니다. 삼국유사에 실린 탄생설화도 삼국사기와 유사합니다. 다만 조금 다른 점도 보이는데 삼국사기에서는 조선의 유민들이 육촌을 형성했다고 하였지만 삼국유사에서는 육촌의 조상들이 모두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 같다고 한 것이나 삼국사기에서는 소벌공이 우연히 알을 발견한 것처럼 서술하였으나 삼국유사에서는 육촌의 촌장들이 모여서 나라를 세울 일을 논의하다가 함께 알을 발견한 것으로 한 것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또한 아이의 몸에서 광채가 나서 광명으로 세상을 다스린다는 뜻의 혁거세라 하였다는 내용과 붉군의 라는 다른 이름 혁거세가 서술성모에게서 태어났다고 하는 내용도 보입니다. 서술성모는 선도성모라고도 하는데 삼국사기의 편찬자인 김부식도 신라본기 경순왕조 말미에 쓴 사론에서 선도성모 설화를 언급하고 있다. 조선시대 유학자들도 김부식과 유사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조선시대 안정복은 동사강목에서 신라 건국에 관한 부분을 서술하면서 혁거세의 탄생에 관한 내용을 생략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별도로 건국 설화를 괴이한 이야기로 여겨 그 내용을 변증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고조선 유민들이 삼한 지역으로 남하해 왔다는 내용이나 육촌이 신라 건국의 모체가 되었다는 내용 등 건국 신화가 반영하고 있는 역사적 사실들은 신라의 형성과 발전 과정을 설명하는데 중요한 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알아본 한국의 위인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